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뷰 성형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현재 나이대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지금 현재 나이가 이십 대 후반입니다.
혹시 어떤 성형 수술을 하셨나요?
저는 일단 눈 수술했는데 쌍꺼풀 절개랑 앞트임 그리고 눈매 교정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수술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스무 살 유월 달에서 지금 한 육, 칠 년 정도 됐습니다.
저희 사진을 한번 같이 볼게요. 눈 수술 전 사진은 몇 살 때인가요?
이게 고등학생 때요. 싸이월드에서 퍼왔어요.
<laughs> 두 번째 사진을 보니까 쌍꺼풀이 있는데 그럼 이때 성형 수술을 하신 건가요?
아니요, 그때는 수술하기 전에 고등학교 때 쌍꺼풀 풀로 쌍꺼풀 만들고 다녔던 사진이에요.
어, 그러면 이 사진은 쌍꺼풀 수술 전 사진인가요?
네, 쌍꺼풀 전 사진인데 아무래도 학생 때는 좀 더 예뻐 보이고 싶고 그러니까 그리고 쌍꺼풀 풀이 제가 어릴 때 되게 유행했거든요. 사용했는데 눈이 조금 피부가 더 늘어나더라고요.
어, 늘어나게 되면 수술에 지장이 있진 않으셨나요?
저는 절개라서 크게 지장이 갈 정도는 아니었고요. 그래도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사용을 자제하라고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쌍꺼풀 풀로 인해서 절개법을 한 거는 아닐까요?
꼭 그렇진 않고요. 제가 눈에 지방이 많은 편이고 속쌍꺼풀도 아예 없어서 이게 도저히, <laughs> 도저히 매몰로는 진행을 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절개, 완전 절개로 수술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눈 성형을 하려고 마음 먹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어렸을 때부터 쌍꺼풀이 없어서 쌍꺼풀 수술을 하고 싶었는데 사춘기 때 이제 외모 콤플렉스가 생기다 보니까 쌍꺼풀 수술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어느 병원에서 수술하셨어요?
그래서 성형수술했습니다.
비용은 얼마나 들었어요?
비용은 그때 당시 제가 쌍꺼풀 수술할 때는 쌍꺼풀 수술이 되게 쌌었거든요. 보통 이렇게 세 가지, 네 가지 하더라도 보통 가격이 백만 원 선이었는데 저는 백삼십만 원 주고 했습니다.
어, 좀 비싸게 주고 하신 것 같은데. <laughs> 아예 어떻게?
근데 왜 비싼지 모르겠어요. 어떡해.
아, 어, 그러면 그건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술 후 통증은 어느 정도였나요?
쌍꺼풀은 제가 마취를 수면 마취가 아니라 부분 마취를 해서 부분 마취 특히 진짜 아프거든요, 주사 놓을 때. 그래서 이제 마취할 때가 너무 아파서 다른 때는 그렇게 아프다는 생각이 없었습니다.
수술을 한 병원에 불편했던 점 또는 수술 중에 불편했던 점이 있나요?
수술하기 전에 불편했던 점은 병원을 가기 전에 그 당시에 엄청 유명했던 쌍꺼풀 수술 하는 전문 병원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아토피가 있는데 그때는 아토피가 얼굴에도 좀 심했어서 그때 병원에 갔다가 한번 튕겼거든요. 피부 때문에. 이렇게 하면 수술을 해봤자 이제 쌍꺼풀이 두세 겹 생길 거라고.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어, 여러 병원을 찾아보다가 친구가 되게 자연스럽게 했더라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편한 마음으로 가서 상담이나 받아봐야지 하고 거길 갔는데 이제 제가 혼자 오고 하니까 그 코디 분이 계시잖아요. 병원에 가면. 이제 그분이 엄청 현란한 <laughs> 말솜씨로 스케줄 잡는 것도 없이 당일날.
당일날요?
네.
<laughs>
마음의 준비도 안 됐는데. 그래서 가격도 비싼 게 받은 것 같아요. 호구를 잡아서. 그래서 그런 점이 조금 불편했습니다.
현재 수술 후 부작용은 있으세요?
쌍꺼풀은 원래 부작용이 다른 수술에 비해서는 그렇게 안 심하다고 알고 있어서 그렇게 심한 부작용은 없고요. 앞트임을 하고 나서 눈에 알레르기 결막염이 생겼어요. 그래서 환절기에 정말 힘듭니다.
아, 그게 앞트임 때문인가요?
꼭 앞트임 때문만은 아니고 제가 원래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편인데 하기 전에는 근데 결막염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하고 나서 좀 많이 심해졌어요. 아, 근데 하나 더 있는데
어, 네, 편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나이가 점점 드니까 조금 눈이 기존의 라인보다는 점점 작아져서 그런 데 있어서 조금 불만족은 있습니다.
혹시 눈 재수술 생각도 있으신가요?
어, 저는 딱히 재수술 생각이 없는데 아무래도 라인이 점점 작아지는 제 눈을 <laughs> 보시면서 옆에서 이제 계속 재수술을 하라고. 그래서 일단 지금은 회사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재수술 생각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수술 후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불편했던 점 또는 알아두어야 할 점이 있나요?
어, 흉터가 제가 이렇게 눈에 크게 보일 정도는 아니고요. 제가 사진을 보시면은 양쪽 두 앞트임 부분이 양쪽이 균일한 게 아니고 조금 짝짝이거든요. 이게 한쪽 부분이 조금 더 찢겨 있어요. 그게 이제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하신 건 아니고 회복 기간에 제가 눈을 자다가 만져서 더 찢겨버려가지고 안대를 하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어, 아유, 아유, 야. 수술에 대한 만족도를 백 점 만점으로 한다면 몇 점 정도 될까요?
저는 백 점 만점에 한 구십 점 정도로 생각합니다. 안검하수에 대해서는 정말 만족한 편이고요. 제가 눈에 힘이, 눈꺼풀에 힘이 없어서 진짜 이마로 눈을 떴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진짜 신기한 거예요. 이게 하고 나면은 진짜 이마에 손을 대면 이마가 안 움직여요. 그래서 정말 저는 안검하수랑 쌍꺼풀은 만족하는 편입니다.
십 점은 왜 빼신 건가요?
십 점은 아무래도 성형수술이다 보니까 백 퍼센트 성공은 할 수 없고 작은 부작용이라도 항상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십 점만 뺐습니다.
눈 수술을 하려는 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음, 일단 눈 수술이 그래도 성형수술 중에서 보편화된 수술이고, 그리고 제일 부작용이 그래도 조금 덜한 수술이니까요. 이제 얼굴을 처음 봤을 때도 일단 눈이 인상에 주는 부분이 제일 큰 부분이잖아요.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고요. 근데 이제 병원을 조금 잘 알아보시고, 병원에서 항상 좋게 된 부분만 보여주니까요. 이제 병원에서 부작용이라든지 다른 부분도 좀 많이 찾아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쌍꺼풀 수술은 추천해드리고, 안검하수 때문에 눈매 교정하신 분들도 추천해드리는데, 이제 트임 종류는 조금 많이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컴플렉스는 그럼 극복을 하셨나요?
콤플렉스는 거의 구십 퍼센트 극복되긴 했는데, 아무래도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인데 외모에 대한 부분이 해결이 됐으니까. 근데 문제는 눈을 하니까 코가 보이더라고요.
<laughs>
<laughs>